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교수님. 교수님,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독감이나 장염 증세와 비슷해서 일단은 진단을 해봐야 돼요. 니파 바이러스 감염으로 의심되는 환자분이 있어서 함께 격리돼서 저는 고위험군으로 분류돼서 제가 각혈을 맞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보호복을 입고 있는데
이게 헬멧을 쓰면 여기 막 펜이 돌아가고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고 여기 속에는 막 너무 덥습니다.
제가 대사를 하는데 제 대사가 잘 들리지 않아요. 환자분께서 만성 두통과 피로감, 식욕부진, 그리고 기침과 구토, 발열 증상으로 고생을 하시는데 지금 급격히 펄스가 오르다가 가슴에 압박감을 느끼시고 방향 감각을 상실하시는 그런 되게 급박한 상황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오! 오빠는 너무 진짜 잘 어울린다. 찰떡인데?
들어와서 유준이가 환자 이거 하고 너 이거 하고 그리고
인터스텔라 2 찍고 있습니다. 우주를 날아다닐 생각을 하니까 너무 기뻐요.
강 선생! 강 선생! 강 선생! 강 선생!
선생님 요거 돼 있으니까 요거 다 놨다 쳐.
네.
주사도. 보니까는 있어.
선생님 거꾸로 놔야겠다.
선생님
제가 여기서 놔야 되니까. 그래서
딱이네. 됐다. 딱이네.
딱 이거 쓰고 있는
요 프레임에 딱 나와.
환자만 나으면 뭐든 상관없는 거죠?
아니 뭐가 문제인데?
앉으세요.
아, 이게 너무 순순한데?
그쵸.
어.
열 없어요. 혈압 볼게요.
내가 할게.
혈압 볼게요. 가운 벗으세요. 왜요? 아까 처음에 이렇게 하잖아요. 아, 팔 드세요.
이거 언제 가운 벗어?
아, 죄송해요.
라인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어? 왜? 아, 땀 내는 거야?
너 앞으로 좀 들어와 봐.
교수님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인간은 타인의 고통을 자기 아픔처럼 못 느껴요. 교수님을 좋아해요.
그러세요.
교수님 질문이 있습니다. 현재 환자 상태는 어떻습니까?
주기적인 진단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요?